시편 백오십 편은 찬양의 아름다운 시일 뿐만 아니라 주님을 찬양하는 데 하나의 교훈이기도 합니다. 이 시편은 어디서 찬양하고 <clears throat> 왜 찬양하는지, 어떻게 찬양하면서 누가 찬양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줍니다. 어디서 찬양할까요? 하나님의 성소와 권능의 궁창에서 찬양하라고 했습니다. 우리가 세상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것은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을 찬양하기에 적합한 장소입니다. 또 왜 찬양해야 되는가? 첫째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 때문입니다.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행하십니다. 둘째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합니다. 이 절에 보면 시편 기자가 그의 지극히 광대하심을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했습니다. 전능하신 창조주께서 우주를 떠받치고 계십니다. 그 다음엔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가? 보니까 크게 또 부드럽게 속삭이듯 열정적으로 리듬 있게 담대하게 갑자기 또 용감하게 찬양하라고 했습니다. 다시 말해서 <clears throat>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러 상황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는 누가 찬양해야 하는가? 육 절에 보니까 호흡이 있는 자마다, 젊었거나 나이가 들었거나 부자거나 가난하거나 약한 자나 강한 자나 모든 살아있는 피조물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이 생기를 부어넣어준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하심을 인정하는데 그 호흡을 사용하라는 것입니다. 찬양은 하나님의 영광 중에 영원히 다스리는 것에 대한 우리의 열정적인 감사의 표현입니다.
이 세상 만물 다 일어나 주께, 우리 왕께 영광 돌리세. 천사들 노래로 다시 강림하니 땅이 큰 소리로 아멘 외치네. 참 좋은 찬송이었죠? 찬양이란 즐거움에 찬 마음이 넘쳐 흐르는 것입니다. 아멘.